그리스 신화, 시지프스. 바위를 산 위로 밀어 올린다. 정상에 도착한다. 바위가 굴러떨어진다. 다시 내려가서 다시 밀고 다시 굴러떨어진다. 영원히. 알베르 카뮈가 물었다. 시지프스는 행복한가? 카뮈는 답했다. 그렇다. 부조리를 받아들였으니까. 2007년 사이먼 크리츨리가 다시 물었다. 시지프스는 웃었을까? 크리츨리는 답했다. 그렇다. 웃지 않으면 미칠 테니까. 우리는 모두 시지프스다. 월요일 일하고 주말이 오고 다시 월요일. 프로젝트를 끝내고 다음 프로젝트를 끝내고 또 다음. 영원히. 당신은 어떻게 하는가? 절망하는가? 체념하는가? 아니면 웃는가? 사이먼 크리츨리. 웃는 건 가볍지 않다. 그것은 저항이다. 시지프스는 바위를 밀면서 웃었을 것이다. 미친 게 아니다. 살아남은 것이다. 당신은 당신의 바위 앞에서 웃을 수 있는가? 사이먼 크리츨리. 영국 출신 철학자, 뉴욕 뉴스쿨 교수. 대중과 소통하는 공적 철학을 실천한다. 죽은 철학자들의 책, 무한한 요구 등을 썼다. 철학은 답을 주지 않는다. 다만 우리가 무너지지 않게 붙잡아준다. 희망이 사라진 시대, 그는 유머와 저항의 철학을 말한다. 철학은 삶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 견디게 하는 것이다. 지금부터 그가 발견한 것을 파헤쳐보자. 철학은 무엇을 할 수 있는가? 유머는 왜 저항인가? 그리고 희망 없이도 살 수 있는가? 2008년 크리츨리가 책을 펴냈다. 죽은 철학자들의 책. 190명의 철학자가 어떻게 죽었는지 기록했다. 소크라테스는 독배를 마셨다. 제자들에게 말했다. 두려워하지 마라. 태연했다. 죽음 앞에서도 철학했다. 에피쿠로스는 고통스러운 병으로 죽었다. 하지만 마지막까지 친구들과 웃었다. 즐거운 추억이 고통을 이긴다. 하이데거는 죽음은 삶의 가능성이라 평생 말했다. 하지만 정작 죽을 때는 두려워했다. 크리츨리는 서문에 썼다. 철학자들도 죽는다. 완벽한 답을 가진 사람은 없다. 하지만 그들은 죽음 앞에서 태도를 보였다. 소크라테스는 태연했고 에피쿠로스는 웃었고 하이데거는 두려워했다. 누가 옳은가? 모두 옳다. 완벽한 답은 없으니까 우리는 철학에서 답을 찾으려 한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하지만 크리츨리는 말한다. 답은 없다. 태도만 있다. 철학자들도 죽음 앞에서 다 달랐다. 하지만 공통점이 있다. 태도를 가졌다. 철학은 해답이 아니라 태도다. 견디는 방식이다. 현대인은 답을 원한다. 성공하는 법, 행복해지는 법, 자기계발서를 읽는다. 하지만 읽고 나면 여전히 불안하다. 답은 없으니까. 필요한 건 답이 아니라 태도다. 불안 속에서 견디는 방식이다. 당신은 어떤가? 답을 찾는가? 아니면 태도를 만드는가? 태도를 이해했다면 이제 방법을 봐야 한다. 어떤 태도로 견디는가? 2020년 팬데믹. 세상이 멈추고 사람들이 죽고 경제가 무너졌다. 절망적이었다. SNS에 밈이 올라왔다. 집콕 30일차 나는 이제 소파와 한 몸. 소파에 완전히 묻힌 사람의 사진. 사람들이 웃었다. 댓글이 달렸다. 크크크 나도 공감 유유. 이게 나야. 하지만 어떤 사람은 비판했다. 이런 상황에 웃고 있네. 불편하다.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밈이나 만들어? 냉소했다. 어차피 다 의미 없어. 웃든 말든 두 가지 반응이 있었다. 유머와 냉소. 유머는 웃는다. 부조리를 인정하고 견딘다. 이거 진짜 웃기네. 근데 살아야지. 냉소는 조롱한다. 모든 것을 무의미하게 만든다. 다 부질없어. 뭘 해도 소용없어. 크리츨리는 구분한다. 유머와 냉소를. 냉소는 쉽다. 포기다. 어차피 안 돼. 하고 멈춘다. 유머는 어렵다. 저항이다. 이거 웃기네. 하고 계속한다. 진짜 유머는 세상을 조롱하는 게 아니라 세상 속에서 살아남는 방법이다. 팬데믹 속 밈을 만든 사람들은 도피한 게 아니라 견딘 것이다. 웃으면서 버틴 것이다. 그게 저항이다. 시지프스도 그랬을 것이다. 바위를 밀면서 웃었을 것이다. 이거 진짜 웃기네. 영원히 밀어야 하네. 그래도 밀어야지. 미친 게 아니다. 살아남은 것이다. 당신은 어떤가? 유머를 쓰는가? 아니면 냉소하는가? 유머를 이해했다면 마지막을 봐야 한다. 그렇다면 행동은? 2023년 한 기후 활동가 매일 시위를 하고 캠페인을 벌이고 사람들에게 말한다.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어요. 행동해야 해요. 어떤 사람이 묻는다. 희망이 있나요? 정말 바뀔까요? 활동가가 잠시 멈춘다. 솔직히 모르겠어요. 어쩌면 안 바뀔 수도 있어요. 그런데 왜 해요? 해야 하니까요. 희망이 없다. 하지만 한다. 왜? 해야 하니까. 이상한가? 아니다. 이것이 진짜 희망이다. 크리츨리는 말한다. 희망이 있어야 행동한다고 생각한다. 거꾸로다. 희망이 없어도 행동할 수 있다. 그게 진짜 희망이다. 희망 없는 희망, 확신 없는 행동. 그게 윤리다.
기후 활동가는 확신이 없고 바뀔지 모른다. 하지만 한다. 옳고 해야 하니까. 시지프스도 그랬을 것이다. 바위가 다시 굴러떨어질 걸 안다. 하지만 민다. 왜? 미는 게 자기 일이니까. 의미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다. 하다 보면 의미가 생긴다. 당신은 어떤가? 희망 있어야 움직이는가? 아니면 희망 없이도 하는가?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첫째, 철학은 태도다. 답을 찾지 마라. 완벽한 답은 없다. 대신 태도를 만들어라. 견디는 방식을. 당신의 태도는 무엇인가? 둘째, 유머는 저항이다. 냉소하지 마라. 어차피 의미 없어. 하지 마라. 대신 웃어라. 부조리를 인정하고 견뎌라. 당신은 웃는가? 아니면 냉소하는가? 셋째, 희망 없이도 행동하라. 확신이 있어야 움직이는 게 아니다. 해야 할 일을 하라. 그게 진짜 희망이다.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는가? 웃는 건 가볍지 않다. 그것은 저항이다. 당신은 당신의 바위 앞에서 웃을 수 있는가? 당신의 대답은 무엇인가? 오늘 당신의 바위는 무엇인가? 반복되는 일, 끝나지 않는 프로젝트, 해결 안 되는 문제, 절망하는가? 체념하는가? 냉소하는가? 아니면 웃으면서 다시 미는가? 크리츨리는 시지프스를 상상한다. 바위를 밀면서 웃는 모습을. 이거 진짜 웃기네. 영원히 밀어야 하네. 그래도 밀어야지. 미친 게 아니다. 가장 인간적인 것이다. 철학은 답을 주지 않지만 붙잡아준다. 무너지지 않게. 당신에게 필요한 건 답인가? 아니면 버팀목인가? 당신의 바위는 무엇인가? 그리고 웃을 수 있는가?